네, 이어서 오랜만에 돌아온 핫플로 가자 코너 시간입니다. 오늘은 요즘에 예약하기 힘들 정도로 손님들이 꽉 찼다라고 하는 맛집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찾아가 봤습니다. 중요한 건 또 날이면 날마다 찾아오는 맛집이 아니고 아쉽게도 오는 11월 17일까지만 운영이 되는 팝업 매장이라고 합니다. 자, 어딘지 궁금하시죠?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지금 바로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영주시 가흥동에 위치한 오늘의 핫플. 청년창업센터 1층 공유주방인 먼슬리 키친에 새롭게 문을 연 곳인데요. 먼슬리 키친은 영주시에서 자신의 브랜드를 오픈하기 전 시범 운영이 필요한 만 39세 이하의 청년들에게 공유주방을 지원해주는 사업인데요. 르팔러 키친도 9월 23일부터 11월 17일까지 영주에서 잠깐 팝업의 형태로 문을 열었습니다. 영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평일 주말 할 것 없이 예약이 꽉 찰 만큼 인기가 대단한데요. 오직 영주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별한 메뉴 때문이라고요.
토마토 리조또랑요, 아보카도 살사 샐러드랑 채끝 스테이크를 먹으세요.
영주 한우와 풍기 인삼으로 만든 라구 파스타, 영주 한우로 만든 채끝 허브 크러스트, 부석태로 만든 칠리 콩카르네 리조또와 라자냐 등 영주의 특산물을 활용한 다양한 메뉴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인삼을 넣은 라구 파스타하고 부석태 두부 라자냐, 그리고 인삼 소스랑 곁들여 먹는 채끝 허브 크러스트 세 가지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주에 이제 원단의 인삼을 활용하고 한우를 넣어서 만든 소스들로 이용한 이제 메뉴들입니다.
사장님은 영주 풍기인삼으로 어떻게 하면 젊은 고객들의 입맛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고민하다 마침내 은은한 인삼향이 나는 소스를 개발하셨다는데요.
저희가 인삼을 넣은 소스류가 많은데 생각보다 인삼 향이랑 맛이 많이 나지 않는다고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특산물하고 이제 음식의 밸런스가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들어간 특산물들이 너무 튀지 않고 맛은 유지할 수 있는 그 부분을 제일 고민을 했습니다.
영주의 특산물로 특별하면서도 친근한 메뉴를 개발하기 위해 부단히도 노력했다는 사장님네 부부.
아, 라구 소스는 약간 고기 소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영주 특산물이 인삼이 있어서 인삼을 넣어가지고 이제 라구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이제 만들기 시작했고요. 이게 인삼 넣어서 하면은 그 고기 일단 잡내도 제거가 되고 그 인삼 그 향 때문에 그 라구 소스가 이제 약간 깊은 맛을 더 낼 수가 있게 되더라고요. 한번 드셔보시면은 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영주 한우와 인삼을 넣고 만드는 라구 소스는 시판 소스에서는 느껴볼 수 없는 깊고 진한 풍미가 일품인데요.
이렇게 소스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도 기본 10시간이 넘는 정성을 쏟아부어야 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라구 소스 만드는데 거의 10시간 이상? 이제 용량에 따라서 뭐 24시간 이렇게 끓일 때도 있거든요. 예, 오늘도 지금 이거 끓이는 게 어제 12시서부터 끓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따가 아마 밤 8시쯤 끝날 것 같아요.
조금 더 손이 가더라도 손님들에게 정성 가득한 재료로 맛있는 음식을 선보일 수 있다면 그게 진정한 보람이라 말합니다.
파스타 올려드릴게요. 이제 못난이 인삼하고요. 영주 한우로 10시간 동안 끓인 라구 소스가 들어가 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네.
이런 노력이 있었기에 두 달에 걸친 여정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었는데요. 영주 손님들의 입맛을 제대로 사로잡았습니다.
점심 맛있었고요. <laughs> 체크 스테이크는 부드럽게 잘 먹었고요. 이 리조또 같은 경우는 소스가 굉장히 끈적끈적해서 굉장히 진해서 토마토 맛이 진해서 좋았습니다. 다음 주에 또 오실 예정이라고 하고요. <laughs> 다음 주에 또 함께 방문을 할 예정이라고 하시고 충분히 추천할 만한 매장인 것 같습니다.
사실 부부는 서울에서 장사를 했던 경험이 있는데요. 영주에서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된 이유는 요리에 대한 끝없는 열정 때문입니다.
저희가 이제 넥스로컬이라는 이제 지원 사업을 통해서 이제 인삼 소스를 개발하라고 영주에 내려왔어요. 이제 좋은 기회가 돼서 이제 2달 동안 이제 이곳을 이제 운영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 영주에 있는 이제 소스를 개발을 한 거를 좀 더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고민을 해서 이제 음식으로 제공을 하고자 이제 레스토랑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2025년에는 이제 콜라보 매장을 운영을 할 계획이에요. 그래서 영주에서 이제 다양한 형태로 비즈니스를 풀어나가고, 이제 더 나아가서는 이제 각 지역의 특산물을 활용해서 소스를 개발을 하고 죽어있는 상권을 이제 이렇게 붐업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11월 17일까지만 운영되는 르팔러키친. 서둘러 방문하셔서 영주 특산물 듬뿍 넣은 특별한 양식 한 끼 즐겨보세요.